이공이오 엠포 맥북에어 살까 말까 고민 중이신가요? 출시 후 역대 최저가 떴습니다. 오늘 영상 보신 분들은 무려 십삼만 원 버는 겁니다. 애플인데 할인 얼마나 하겠어? 하고 넘기신다면 무려 팔 퍼센트 할인 기회 놓치실 수 있습니다. 가장 궁금해하실 가격과 할인 정보부터 빠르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혹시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통해 재고 확인해보시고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합니다. 기존 정가는 백오십구만 원인데 지금 타임 한정 세일 무려 십삼만 이천 원이나 받고 단돈 백사십오만 팔천 원 최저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백오십구만 원짜리 맥북 에어를 백사십오만 원대에 살 수 있다니 무려 팔 퍼센트 미친 할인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제 말이 의심되신다고요? 이런 할인 자주 하지 않습니다. 무조건 지금 사는 게 이득입니다. 살까 말까 망설이시고 계시면 이번 기회 놓치고 한참 기다리지 마시고 할인 혜택 받으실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아래 댓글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고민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할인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초특가 맥북 에어 엠포는 어떤 제품인지 바로 알려드릴게요. 이 노트북 진짜 제대로 나왔습니다. 한 달에 사백 개나 팔리는 엄청난 제품이 디자인에서 눈에 띄는 건 신규 색상 스카이 블루, 실물이 더 예쁩니다. 실버, 스타라이트, 미드나잇까지 총 네 가지 색상이고 스페이스 그레이는 이번엔 빠졌습니다. 디스플레이는 엠투, 엠쓰리랑 똑같습니다. 각진 외형, 삼 점 육 인치 Liquid Retina, 오백 니트 밝기, 십육 대 십 비율, 애플 로고, 키보드, 트랙패드는 다 똑같습니다. 다른 점은 외부 모니터 연결 방식입니다. 기존에는 맥북 뚜껑을 덮어야 두 대 연결이 됐었는데 이제는 열어둔 상태로도 연결이 가능해졌습니다. 멀티태스킹까지 다 잡았네요. 하지만 진짜 포인트는 엠포 칩셋이죠. 전작 엠원 대비 무려 두 배, 엠쓰리 대비 씨피유, 지피유 모두 최대 이십 퍼센트 성능 향상으로 웹 작업이나 영상 편집, 가벼운 코딩에선 체감이 확실합니다. 여기에 삼십이 기가 램 구성 최대 이 테라까지 확장 가능해져서 이제는 에어도 작업용 노트북으로도 손색 없습니다. 배터리는 최대 열여덟 시간으로 기존보다 여섯 시간이나 더 길어져 충전기 없이 밖에서 사용하기 좋습니다. 웹캠은 십이 엠피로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사람 따라 움직이는 센터 스테이지 기능과 책상 위 화면 공유하는 Desk View도 지원합니다. 결론, 디자인은 거의 그대로지만 엠포 프로세서 성능 향상, 외부 모니터 확장 업그레이드, 성능과 안정성 그리고 맥오에스를 원한다면 기존 에어 유저뿐 아니라 맥북을 처음 쓰는 입문자에게도 좋은 선택이 될 거예요. 지금까지 맥북 에어 엠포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돈값하는 최신 맥북을 보험보다 십삼만 원이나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 받기 위해서 구독 꾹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